질환을 잘 치료해 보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뭔가를 하시는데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오, 진짜예요?
환자 본인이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질환을 잘 치료해 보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뭔가를 하시는데, 그렇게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셔서 하시는 것 중에 오히려 신장을 나쁘게 하는 대표적인 거를 좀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얘기해 주세요.
그걸 꼭 주의해야 되는데, 첫째는 통상적으로 운동을 많이 하면 좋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면 건강에 좋다는 게 상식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신장 환자들도 어느 순간 이제 자기가 좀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신장 질환을 이겨보겠다 그래서 갑자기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 물론 이제 정상적인 경우는 괜찮은데 신장 질환이 있어가지고 신장 기능이 정상보다 떨어진 경우는 운동을 갑자기 많이 하는 그런 습관을 시작하면은, 시작하면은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오, 진짜예요?
그 메커니즘이 어떠냐면, 이 운동을 하게 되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운동하는 순간.
아, 순간에는 올라가죠.
순간 올라가죠. 순간 올라가는데 운동이 끝나고 나면 이제 땀도 흘리고 탈수가 되면서 혈압이 뚝 떨어져요. 어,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그렇게 혈압 변동이 심한 것이 반복하다 보면 신장 기능이 악화돼요.
음. 그러니까 운동을 과격하게 하면 안 된다.
이제 그쵸, 갑자기, 갑자기 많이 시작하는 거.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통상적으로 어, 염분을 적게 먹으면 건강에 좋다는 게 너무나 만연돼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 이제 신장 환자들은 염분을 적게 먹으면 신장이 좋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염분을 아주 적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문제는 혈압이 너무 떨어져요. 어, 자기 혈압보다 너무 떨어지고, 그렇게 혈압이 떨어지면 그냥 대부분 신장이 나빠져서 보시죠.
어이구. 자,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는 게 콩팥에 나쁜 이유가 뭔가요?
급성 신부전, 신장이 갑자기, 갑자기 나빠진 원인의 가장 중요한 거는 혈압이 떨어지는 거죠.
음. 어허.
어, 혈압이 떨어지면 당연히 신장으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고, 그 압력이 줄어들면은 거기서 소변이 적게 생성되니까 신장 기능이 나빠집니다.
줄고. 어.
그리고 저염식에 대해서는 제가 좀 한마디 드릴 말씀이 있어요. 염분 자체가 건강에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어.
염분은 건강에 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가 환자 피검사하면은 가장 농도가 높은 것이 뭐죠?
어.
소디움이에요, 소디움.
소디움, 나트륨.
그런 소디움이 신장에 나쁘다면 다 신장병 걸려야지.
그렇겠네요.
그게 절대로 그렇지가 않아요.
그, 이게 소디움이,
소디움 자체가 신장을 나쁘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근데 그렇죠.
나트륨을 말하는 거죠? 소디움.
그렇죠. 저 염분이 소디움, 나트륨.
똑같은 얘기죠. 네, 염분.
근데 너무나 많은 환자들이 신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염분을 줄여야 된다.
무조건.
이게 거의, 거의 그냥 종교처럼 돼 있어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거는 이제 <clears throat> 개 중에는 이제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은 이 신장이 나빠서 노폐물을 배설 못하니까 땀을 많이 흘리면 그 노폐물을 배설할 수 있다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말씀해 주세요. 네. 그렇죠. 아, 일부러 땀을 그냥.
그래서 일부러 땀을 많이 흘리기도 하고, 또 사우나 가서 땀을 많이 흘리고, 그렇게 해서 노폐물을 배설하고 생각해요.
아이고, 아이고.
사우나 가서 이렇게 노폐물 배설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갔다 오시면, 이거를 이제 습관화하시면 꼭 신장 나빠져요.
와, 소, 이제 혈액이 농축되고 탈수가 되고.
무슨 탈수가 되죠. 탈수가 되면 혈압에 영향을 주는 거, 이런 걸로 이제, 예, 되고, 또 사우나가 막 덥잖아요.
어,
온도가 높아지면 혈관이 확장되니까 또 혈압도 더 떨어지고 탈수가 되고, 그러면서 신장 더 나빠져요. 그 땀을 많이 흘려서 노폐물 배설되는 거는 거의 미미하다는 거, 그걸로 노폐물 배설시킬 수 없다는 거, 그걸 꼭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콩팥 나쁜 분들 뭐 앞으로도 비온뒤 자주 모시겠지만 기억해 두세요. 운동 과격하게 갑자기 또 너무 싱겁게 먹고 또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이거 안 좋다.
그렇죠.
네.